네, 안녕하세요, 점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탐험일지 관련해서 꿀팁 좀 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탐험일지 이런 맵에 보시면 서브 퀘스트 하시다 보면 이렇게 탐험일지가 올라가시는데 컨트롤 브이 누르시면 이렇게 탐험일지가 열리게 됩니다. 이제 재룡림 이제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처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오는 위치 보시고 가서 처치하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이야기 하실 때 좀 자연스럽게 같이 클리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하시면서 혹시 퀘스트 몬스터가 좀 모자라면 추가적으로 잡으시고, 이거 몬스터가 올라갈 때는 왼쪽 채팅창에 시스템 메시지로 이런 거 퀘스트가 올라가는 것도 카운팅 되니까 보시고 완료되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경인데요. 비경은 약간 맵 눌렀을 때 이렇게 비경을 체크 한번 해보시면은 있는지 없는지 그 맵에 확인이 돼요. 여기는 지금 없죠. 그럼 이렇게 화면을 돌려서 이번엔 여기서 이렇게 눌러볼게요. 그럼 반짝반짝거리죠? 이게 비경이 찾아놓으면 이렇게 꽃이 핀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만약에 못 찾았으면 회색깔로 나옵니다. 그럼 직접 가서 이 위치 가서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경까지 하시면 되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유물 찾는 게 좀 어려운데요. 일단 재룡림 유물 위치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재룡림 유물은 주, 원, 각, 정입니다. 이게 총 첫 번째 일 단계에서는 하나, 이제 이 단계에서는 네 개를 모아야 해요. 이제 위치 한번 저 보여드릴게요. 가장 여기 먼저 오실 때 망자의 숲 이쪽 화장터로 와주세요. 화장터로 먼저 와주셔서 지금 제가 가보는데 위치 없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 캐서 쭉 오시면 이쪽에 보일 거. 만약에 있다면은 그 주변에 반짝반짝 거리게 돼요. 음, 여기에 원래 떠 있어야 되는데 이 채널에는 없네요. 여기서는 한번 채널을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널을 이동했.
자, 이렇게 채널 이동하면 보이죠? 여기에는 원, 원이 있네요. 첫 번째 거. 그럼 이걸 먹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쭉 이어가서 이제 메마른 우-, 유물로 갈 거예요. 이쪽 메마른 유물. 저기 보이네요. 저기 살짝 빨갛게 보이는 게 저게 유물입니다. 경경을 통해서 올라가시면 돼요. 아씨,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냐. 야, 자, 자, 두 번째 거 찾았네요. 주 찾았네요.
여기서 완료하기. 네 개를 다 완료하게 되면 끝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해서 저는 주가 완료됐고요. 그 다음은 이제 자경단 초소로 이동할게요. 다음 바로 옆에 있는 자경단 초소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저쪽 돌 위에 있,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반짝거리는 게 안 보이네요. 원래는 여기, 차, 여기를 일단 올라가셔야 됩니다. 아, 경경 왜 이렇게 어려워? 올라가셔야 합니다. 저기요, 니마. 저기요, 죄송합니다. 살려주세요. 할 수 있어요. 전공을 어디서 배워먹은 거냐? 좀 올라가봐 임마 새끼야. 올라가봐봐봐. 자, 올라와. 자, 여기 올라오시면 왼쪽에 있습니다. 속 터지네. 자, 여기 안 보이는데 채널 이동 해볼게요. 눈앞에 있으면 내가 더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채널을 이동했습니다.
어, 저기 있네요. 저기 반짝거리죠? 오른쪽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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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거리는 거? 자, 이제 저거 보고 갈 겁니다. 할 수 있어! 야! 아, 자, 오른쪽으로 살짝 오면 되네요. 이번 거는 각. 어, 이번에 각이네요. 각이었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위치. 어, 마지막 위치 가도록 할게요. 어, 마지막 위치가 이제 보니까 화장터에서 제일 가까웠네요. 여기 보시면 원령 공동묘지 이쪽인데, 어, 요거 먼저 갔다가 아까 제가 알려드린 거 원 방향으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쪽인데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없을 수도 있는데 없게 되면 또 채널 이동하셔서 먹으면 됩니다. 어, 여기 있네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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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요. 이렇게 하면 재룡림 유물은 다 찾으시게 되는데 이렇게 일 단계 끝나고 이 단계까지 싹 다 먹으시면 됩니다. 방금 보여드린 것, 것처럼 서버 여기 없으면은 채널 이동을 해보시면은 또 이렇게 그 자리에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채널을 이동했습니다.
하나 먹고 채널 이동해서 또 하나 먹고 이런 식으로 빙글빙글 돌면서 하시면 요건 금방 하게 될 거예요. 대사막 같은 경우는 저도 아직 찾고 있으니까 영상 옮겨 올려드릴게요. 있으려나? 어, 있네요, 있네요. 어, 생각보다 좀 사람 없는 시간에 하면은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서 여러분들도 요거 탐험일지 다 완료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 여기다 남길 테니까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블소네오를 하면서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많이 올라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